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상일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곡읍 모현읍 역북동, 삼가동, 유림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박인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크게 두 가지 의문사항에 대하여 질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에코타운 관련입니다. 현재 포곡읍 유은리 일원에서 조성되고 있는 에코타운 조성 사업은 2015년 포곡읍 관내 3개 마을에서 주민 동의를 통해 입지 신청을 받고 용인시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 입지 선정 및 계획에 따라 입지가 선정되었습니다. 입지 응모 선정 기준은 해당 지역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유치하기를 희망하는 지역과 주거지와 격리 정도를 고려하여 민원 발생이 최소화될 수 있는 지역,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고 교통 혼잡이 적은 지역과 입지 경계로부터 300m 내에 인접한 행정리통에 거주하는 세대주 과반수 이상의 동의가 입지 후보지 응모 기준이었습니다. 사업지 주변 주민 지원을 위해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에코타운 주민지원협의체 구성이 이루어졌고, 사업지 반경 300m 이내 거주자를 대상으로 에코타운 주민지원협의체를 구성하여 활동 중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 이상일 시장님께서는 현재 에코타운이 포곡 지역에 입지하고 협의체가 구성되어 주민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기금 운영 및 시설물 설치 등에 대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지역 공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성된 주민지원협의체입니다. 이 협의체가 제대로 된 운영과 제 역할을 하며 에코타운 설립과 관련한 지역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있는지 시 차원에서 확인할 수 있는 사항과 시에서 개입하고 감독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검토하고 살펴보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에코타운 사업은 용인시의 동서균형 발전과 자원화 시설 확보에 기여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지역 주민들의 넓은 이해가 퇴색되지 않도록 사업 시작 초기 단계부터 마무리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일 시장님께서는 에코타운 사업 진행 과정에 있어 에코타운 주민지원협의체를 구성하고 운영하는 구성원 선정과 운영 방법에 대해 혹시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는지 확인하시거나 들어본 적은 있는지 궁금합니다. 폐기물 처리시설 입지 선정을 앞당기기 위한 부적절한 여러 행위, 그리고 주민지원협의체 구성을 앞당기기 위한 위법, 편법 행위가 없었는지 확인 후 답변 부탁드립니다. 또한 협의체 구성과 운영에 대한 주민들의 민원에 대해 공직자분들은 바르게 대처하고 있는지에 대해 확인 또는 보고받고 처리 중인 내용이 있는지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시정 질문입니다. 용인시의 망신덩어리 맹지아파트 3가 2지구 뉴스테이 임시도로 개설에 관한 질문입니다. 2014년 시작된 맹지아파트 뉴스테이 사업은 최초 사업 승인 시 용인시와의 인허가 과정에서 준공 6개월 전까지 진출입로 개설을 조건으로 승인된 사업입니다. 인허가 과정상 도로 부지 확보 및 도로 개설 문제는 사업 시행자의 책임으로 역삼개발조합과 3가 2지구 뉴스테이 사업 시행자 간 합의하에 진행되도록 설계된 사업으로 용인시가 개입할 수 없어 3년째 썩고 있는데 용인시는 땅 안 사놓고 도로 만든다, 또 헛발질이라는 제목의 언론 보도 등과 같이 수년간 언론에서 다룰 정도로 진입로 없는 아파트라는 오명을 받아왔던 곳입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수년간 조합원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역삼개발조합은 사업 자체가 표류 중에 있고 3가 2지구 뉴스테이 아파트 진출입로 개설 문제 또한 역삼개발조합의 사업 표류와 합의 도출 실패, 진출입로 부지를 확보하지 못해 진출입로 개설을 하지 못한다는 핑계로 수년간 방치되어 곳입니다. 과연 사업 시행자인 3가 2지구 뉴스테이는 역삼개발조합과의 합의 도출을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과 몇 번의 협상 시도를 했는지 묻고 싶고, 입주 예정자들의 얼마나 많은 민원이 있었으며 우리 용인시는 몇 번의 화해를 권고하였는지 또한 도로 개설 관련 사업자에게서 용인시에 제출된 정기적인 자료 확인이 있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서 본 의원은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용인시가 관여하지 못했던 민간 사업입니다. 뉴스테이 사업은 민간 기업과 민간 조합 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표류한 사업입니다. 이상일 시장께서는 공원 환경 조성과 탄소 중립 등 환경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안으로 근린공원 안에 도로를 중복 결정하여 아파트 진출입로를 만들기 위한 임시 대체 도로를 개설하겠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의견 제시안이 회부된 도시건설위원회에서도 심도 있는 검토를 하셨겠지만 본 의원은 공원 부지를 절단하여 앞으로 입주할 주민을 위해 임시도로를 개설해 주겠다는 계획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렵게 녹지로 남겨두었던 공원 부지를 절단하여 앞으로 용인시가 인허가 과정상 아무런 관계가 없었고 민원에 의해 아직 입주민이 있지도 않은 뉴스테이 아파트에 입주할 주민을 위해 임시 대체 도로를 개설해 주겠다는 계획이 본 의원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도로 개설을 준비하면서 부지 확보는 완료되었습니까? 또 대체 부지를 도로로 사용하기 위한 환경영향평가는 하셨습니까? 당연히 하셨겠죠. 특히 임시도로 개설 관련하여 업무 협약서 내용을 확인한 바에 의하면 용인시, 용인도시공사, 3가 2지구 사업 시행자 간 3자가 업무 협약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좋습니다. 입주 예정자들의 민원에 의한 권익위의 권고에 따라 용인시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3자 협약을 통해 용인시와 용인도시공사가 공원 부지를 없애가면서 일단 도로를 개설하고 후에 공사 대금을 시행자 측에게 부담시키겠다라는 내용. 이 과정에서 역삼개발조합은 제외되었으며 추후 몇 년 후 또는 아예 협상 및 합의 도출이 되지 않을 경우 우리 용인시는 뉴스테이만을 위하여 진출입로를 또 한 번 개설해 줄 것인지, 그렇다면 추후 공원의 원상 복구와 도로 개설에 따른 전기, 가스, 상수, 하수, 광케이블 등 기반시설 구축 비용은 어디에서 부담하게 되는 것인지 답변 바랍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가 공적자금 5천억 원을 들여 지은 아파트, 대처도로가 개설되면 최고 38층 1950세대의 아파트에 적어도 3천에서 많게는 4천 명 이상의 입주민이 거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는 수많은 학생들과 어린이들이 거주하게 될 텐데 안전한 통학로나 배수시설, 조명시설, 우수처리 등 수많은 기반시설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가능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상일 시장님, 이번 협약은 적극적으로 빠르게 대응하신 점은 높게 평가합니다. 다만 성급한 조율로 인하여 그동안에 우리 용인시에서 중재하려다 실패했던 근거와 노력들이 과소평가될까 우려됩니다. 여기서 본 의원은 또 의문이 생겼습니다. 최초 이 사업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를 포함한 공공 60%, 민간 40%의 지분 구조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특히 뉴스테이 사업은 민간 임대로 시작하여 8년 뒤 분양 전환되는 것으로서 용인시가 대체 도로를 개설하여 입주를 시작하게 되면 8년 뒤 지분 구조에 따라 막대한 수익이 발생하게 될 것인데 이때 우리 용인시에 돌아오는 이익은 무엇이 있는지 답변해 주십시오. 우리는 앞서 플랫폼 시티 개발 과정에서 경기개발공사와 용인시 간의 개발 이익 환수에 대해 수많은 문제점을 제기하였으며 어렵게 업무 협약서 확보 및 문서화를 하였습니다. 앞서 경험하였듯 이번 뉴스테이 사업 또한 우리 용인시에서 미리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시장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만약 대체도로 사용 8년 경과 후 역삼지구가 정상화되지 않아 대체도로를 주부도로로 사용하게 된다면 기존 중2 84호 도로 주변 뉴스테이와 함께 사업 부지에 포함된 토지주는 언제까지일지도 모르는 기다림으로 재산권 행사도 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 책임과 발생되는 민원에 대해 과연 용인시는 자유로울 수 있는지 답변도 궁금합니다. 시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저는 이번 3가 2지구 뉴스테이 사업에 수많은 민원과 권익위의 권고 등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고 대체도로 개설과 관련한 협약 진행 등 적극적이고 빠르게 대응하신 점에 대해 다시 한번 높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가장 우려되는 것은 현재 3가 2지구 뉴스테이 말고 처인구뿐만 아니라 우리 용인시 전체에 산적해 있는 촌각을 다투는 수많은 사업들을 뒤로 미뤄가면서 뉴스테이 사업을 긴급하게 해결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걱정이 앞섭니다. 주변의 예로 고림지구는 토지주, 지구단위 내 입주하고 있는 입주민, 기존 사업자 모두가 지구단위 완성을 위해 용인시가 해결해 줄 것을 수없이 요청하였지만 기다려라, 구상 중이다라는 답변, 또 분리할 수 없다, 공동사업도 안 된다, 도시공사가 수용 진행할 수 없다 등 수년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줄 수 없다로 표류하고 있는데 3가 2지구 뉴스테이는 사람도 살고 있지 않은데도 이런 고림지구 지역 등의 고질적인 문제보다 앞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내년 3월 개교하는 초등학교, 중학교의 준공 허가는 나올 수 있는지, 도로는 개설될 수 있는지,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주민을 위한 용인시가 지정한 지구 단위로서 자리 잡을 수 있는지 답변 바랍니다.
우리 용인시는 현재 세계 반도체 중심 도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배후도시 조성과 기반시설 및 도로 확충은 촌각을 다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1950세대의 주민들도 봐야 하지만 적게는 몇만부터 많게는 몇십만이 늘어날 시민을 위한 정책과 계획 실현을 위해 합리적인 집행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용인시에 아무 이득이 되지 않고 개인 이득만을 바라고 있는 민민 사업자 간 갈등에 대해 우리 시가 혈세를 들여 관여하고 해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외부에서 역삼지구와 3가 2지구 뉴스테이 사업에 대해 바라보고 평가할 때 용인시 전반적 주택 사업 민원에 대한 빠른 대응보다는 특정 아파트 개발 사업에 대해서만 유독 과도한 행정 등의 지원을 해주지 않느냐는 의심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에도 권익위에서 권고한 방향대로 도로 개통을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3가 2지구 뉴스테이 민간 아파트 임시도로 개설 문제에 대하여 다시 한번 심도 있는 검토와 진행 과정에 대한 고민을 부탁드리고 혹여 파생될 수 있는 문제는 없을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주시길 바라며 위 궁금증 질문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시장님, 최근 언론 보도에 용인시는 모 사업 진행자의 이기심과 꼼수에 단호히 대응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본 의원 또한 잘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인철 의원이 질문한 3가 2지구 뉴스테이와 관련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3가 2지구 뉴스테이는 1950세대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으로 2016년 7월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뒤에 2021년 2월 아파트 건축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나 입주가 늦어짐에 따라 막대한 공적자금이 손실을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제가 취임한 뒤 올해 5월 역북 2근린공원 내 도시계획도로를 개설하여 2015년 1월에는 입주가 가능하도록 조치하였으며 이에 필요한 보상비와 공사비는 모두 3가 2지구에서 부담하기로 하였습니다. 시의 혈세 낭비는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2021년 2월 건축공사 완료 이후 정부의 공적자금 투입에 따른 이자는 증가하고 도로를 개설해야 할 역삼지구는 내부 사정으로 도로 개설을 언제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8년간의 낮은 임대료로 용인 특례 시민이 혜택을 보는 뉴스테이 사업에 대해 시장으로서 아무런 대책 없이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랫동안 추진되지 않고 있는 큰 사업들에 대해 적극 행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갈 계획입니다.
상가 2지구 뉴스테이 임시도로 개설에 대해 사안별로 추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우선 도로 개설 관련 사업자의 정기적 자료 제출 및 용인시의 화해 공고 노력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상가 2지구 뉴스테이 진입도로인 역삼지구 내 중로 2-84호선 개설은 역삼조합에서 시행하는 것으로 양사 간 합의서가 2018년 1월과 2020년 9월 두 차례에 걸쳐 각각 조건은 다르게 체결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삼조합의 합의 내용 미이행으로 도로 개설은 추진되지 않았고, 이에 상가 2지구에서는 역삼조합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2019년 초 상가 2지구 아파트 준공이 임박함에 따라 다른 해당 도로의 개설을 위한 양 사업자 여러 차례 회의를 하였으나 역삼지구 조합장 교체 등 조합 내의 갈등으로 무산된 바 있으며, 2021년 2월 아파트 건축공사 완료 후에 진입도로에 대한 문제가 지속 제기됨에 따라 우리 시는 2021년 12월부터 2022년 3월까지 제2부시장 주재로 양 사업자와 12번의 회의를 거쳐 도로 개설 위수탁 방안을 수립하고 협약서를 체결하기 직전이었으나 역삼조합의 공사비 비율 조정, 소송 취하 요구 등 협상 시에 논의되지 않은 추가 조건 제시로 협상이 결렬되었으며, 그 후로는 조합장의 공석으로 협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시에서는 상가 2지구 진입도로 개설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임시도로 개설 후 원상복구와 도로 개설 비용 등 기반시설 구축 비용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사업자 우리 시간 진입도로 개설 협의가 결렬되면서 상가 2지구 사업자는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 제기를 하였으며 우리 시와 국민권익위원회 사업자 간 수차례 회의를 진행하였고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의 두 차례 현장 방문 등 1년 2개월간 협의 끝에 2023년 5월 상가 2지구 임대주택 임시 사용 승인 대책 마련 조정서가 체결되었습니다. 조정서에 따라 대체도로 개설 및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 설치 비용은 모두 원인자인 사업자 부담이며 대체도로가 개설되는 역보기 근린공원 서측 55,182평방미터를 함께 조성하도록 조정 합의되었습니다. 조정서에 따라 도로 개설에 소요되는 사업비 110억 원과 근린공원 조성을 위한 사업비 245억 원을 포함한 총 355억 원의 비용은 상가 2지구 사업자가 전액 부담하게 됩니다. 우리 시는 상가 2지구에서 부담하는 금액을 예산에 편성하여 지출하는 사항으로 우리 시가 부담하는 예산은 없습니다. 근린공원과 중복 결정되는 대체도로는 건축 중인 보훈회관 진입도로, 근린공원 주차장 및 우수 배제시설 등 주변 시설과 연계되도록 계획 중이며 향후 역삼지구 내 중로 2-84호선 개설 시 주변 지역 도로망과의 연계, 접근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다음 대체도로 사용 8년 경과 후에 역삼지구가 정상화되지 않을 경우에 대체 방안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대체도로 사용 8년 경과 후 역삼지구 내 중로 2-84호 개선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분양 전환을 할 수 없도록 조정서에 명시되어 있으므로 의원님이 염려하시는 사항은 없을 것입니다. 다음 뉴스테이 분양 전환으로 수익 발생 시 용인시 이익이 무엇인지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상가 2지구 뉴스테이는 치솟는 전세난 극복을 위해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추진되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 사업이자 공적 자금을 투입하는 국가 정책으로 분양 이익금을 용인시가 요구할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다음은 고림지구 내 초, 중학교 준공 및 도로개설 현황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현재 고림지구 내 고진 초중은 경기도 용인교육지원청 확인 결과 24년도 3월 개교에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또한 고림지구 내 중로 1-3호 등 3개 노선은 시와 공동주택 사업자가 위수탁 협약을 체결하여 도로 개설 추진 중이며, 기존 공장과의 보상 문제로 일부 구간 공사가 지연되고 있으나 내년 상반기에 공사 완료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민지원협의체 구성원 선정 및 운영 방법 등의 부적절한 행위가 없었는지와 협의체 관련 주민들의 민원에 바르게 대처하고 있는지 질의하신 내용과 관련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용인 에코타운 조성 민간 투자 사업은 폐기물 시설 촉진법에 따라 유기성 폐자원 바이오가스화 시설을 설치하여 음식물 폐기물을 일 250톤 처리할 수 있는 시설로서 2026년 3월 준공을 목표로 사업 진행 중입니다. 이에 관련법에 따른 영향지역 내 지원을 위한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자 2021년 4월부터 지역주민, 지역구 의원님과 소통을 이어왔으며 2022년 8월에서야 주민지원협의체를 구성하게 되었고 이후 주민지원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의원님께서 제기하신 당초 구성된 협의체 위원 중 자격 문제에 대한 건은 현재 관련 부서의 사실 조사를 요청한 결과 담당자가 현장 방문하여 대상자 소지품, 우편물 수령 등을 확인함으로써 거주한 것으로 보인다는 답변을 받아 위원 자격에는 문제 없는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협의체 운영에 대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에 대해 공직자들이 바르게 대처하고 있는지 대해서는 폐기물 시설 촉진법에 의거 협의체와 협의함으로써 법령의 취지에 따라 응대하였으며 향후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투명하게 민원 처리토록 하겠습니다.